대박인 것 같아, 진짜.
이게 남부의 그 열기인가?
놀고 하니까 나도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 거지.
그치? 어.
맨날 먹는 느낌? 와!
아,
이 안에 띠과가 들어가 있다고, 여기는. 야, 뭐야!
오, 뭐야 이거는 또.
와, 야오바, 와.
아. 야, 인스타 같은데 엄청나게 그 전통 그런 거리로 많이 나오거든.
어. 타이난의 디화제 같은 곳인가?
약간 이쪽이 입구, 어.
와, 신기하다.
<laughs> 야, 진짜 예쁜데 사람 되게 많다. 저녁에 온 데가 맞나 봐.
오,
내 기억에는 여기 거리에 아무도 없고 딱 혼자 서서 사진 찍고 이런 게 있었는데 불가능하구만.
와. 와. 여기 꼬치집도 되게 유명한가? 엄청 맛있어 보이네.
요거, 어.
완전 이자카야.
느낌이 있어? 아. 우리 여기 사진 찍으니까 다들 여기 스팟인 줄 알고 멈춘다. 셔츠.
야, 근데 이쁘다.
<laughs> 천 원씩에 그래도 이 길이 그래도 뭐 엄청 짧진 않잖아.
다 부제들이지. 어.
근데 카페가 없냐?
아, 밤에 여는 곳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겁나 대만인데 관광화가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
아.
디화지에랑 완전 다르다 또.
그지, 맞아.
디화지에가 오히려 좀 전통이, 여기는 뭔가 그 드라마 세트장. 아, 진짜 예쁘다 이런 데는. 뭔가 저녁에 혼자 술 한잔하는 이자카야 같이 생겼어요. 와, 이쪽에 불만 좀 더 켜주면 이쪽도 느낌 진짜 좋을 건데. 아쉽겠다. 여기도 신농지가 맞긴 맞네. 근데 개발이 아직 덜 돼가지고 이쪽은. 이게 청나라 시절에 지었다는 건 아, 알겠는데 청나라 시절도 되게 길잖아요. 청나라 뭐 말기 언제쯤인지 아니면 어디 중간쯤인지 그걸 모르겠네. 제가 이게 딱 대만에 바라던 대만 스타일의 그 전통 길이거든. 이 느낌이. 멀지 않은 데 살면은 가끔씩 바람 쐴 겸 나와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지금 비상사태, 비상사태.
그 후레쉬 줘봐. 요 아래로 들어갔거든? 어, 있다 있다 있다.
다 숨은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일로와, 넌 죽었어.
지금 왕거미가 나와가지고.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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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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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와,
인명거미지, 인명거미.
와, 난 궁금해?
와,
안 궁금해? 아, 보여주고 싶은데.
대박. 와, 대박.
아, 얘가 방금 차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 저 들어가면 끝이거든 이제.
와, 진짜.
쓰레기 봉투.
죽였어?
어.
죽은 거 맞아? 여기도 그냥 시체만 버리면 안 돼?
이거 어떻게 밖에 버려?
아니, 시체만, 시체만.
<laughs> 이거 뭐 그 정도야? 오늘 타이난 여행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왔는데, 어제 그 유광 고시아오 친구들이 추천해준 타이난을 대표하는 야시장 화위엔이에스로 왔습니다.
오! 아. 오, 그렇지, 그렇지.
지금
와, 아니, 근데 지금 차로 타면서 왔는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더라고.
이 사이즈가 남부는 달라.
와.
무슨 엄청나게 큰 주차장에다가 그냥 야시장 편 것 같아. 와, 야, 오토바이 좀 봐봐.
대박이다, 진짜.
근데 여기다 저기 앞에 주차하길 잘한 것 같아, 우리.
어, 이따 나갈 때도 힘들걸, 여기는. 땅콩아, 유모차 타고 오니까 편해. 좋아.
너무 부러워.
아이고.
나도 누가 끌고 가줬으면 좋겠다. 여기 우리 입구 시작?
야, 시작부터 뭔 두리안이 저렇게 많냐?
와, 여기 외국인이 많이 온다는 증거인가?
아, 관광객들도 엄청 많을 것 같긴 해.
두리안이 팔려야 말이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나? 이 방향으로 가는 건가?
일단, 어, 이, 여기로 가보자.
와.
야, 자, 야, 정해. 오늘 먹을 거 뭐 뭐 있어? 너무 많아?
헐, 칭, 청망고?
어, 야, 과일 되게 많다.
야, 과일. 이거는 육십 원, 이거는 구, 팔십 원.
칠십, 아, 팔십 원? 맛있어? 어. 오, 왜 이렇게 달아?
나오는 길에 살까?
와, 좀만 더 가보자.
응.
진짜 맛있다. <laughs> 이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방향도 좀 바꿨어요. 와. 야, 냄새 대박이야, 진짜. <laughs> 땅콩이 만져지고 있어. 무슨 상황인지 알겠지? <laughs> 땅콩이. 어, 상황이 웃겨.
강아지 좋아한대.
어, 그래?
내 작은 거 집지 큰 거 집어, 큰 거.
오, 육즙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양파랑 같이 한 입 딱 집어, 찍어서 먹어. 맛있어?
맛있어? 어. 어, 맛있다.
후추 안 뿌리니까 너무 맛있다.
음, 음.
후추 맛이 확 들어오는데, 원래.
여기는 무슨 조기구이가 있다.
헐, 대박. 먹어보자. 완전. 먹어보자, 우리.
아, 근데 잠깐, 우리 입구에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얘는 완전 우리는 다 아무 데서도 못 봐보던 건데?
재밌다, 여기. 음, 맛있어.
맛있어?
간이 너무 잘 되는데? 딱 가운데 먹어봐. 진짜 삼삼하게 좋아.
음!
그치? 어, 괜찮다.
완전 신선해.
음료 사러 가더니 시음을 하고 있어. <laughs> 샀어, 음료수? 어. 오, 내장.
내장 어때? 비려 안 비려?
비려.
어, 터키 아저씨네, 터키 아저씨.
아이스크림이야? 아, 아닌데?
진짜? 타코 같은 거지?
아, 아.
브리또, 브리또.
중고 진짜 잘하신다.
이거 우리 그 두바이에서 먹었을 때 그런 맛이 날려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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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터키 갔을 때도 왜 맨날 먹던 그 빵 기억나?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터키 아저씨네. 그런 맛이겠네.
비슷하겠다.
어. 야, 근데 진짜 머리 좋으시다. 어떻게 냄비를 뒤집어서 거기를 팬으로 쓸 생각을 하셨을까?
아까 잠깐 음료 뭐 있지 않았어? 나도 한 모금만. 닭발이야?
와, 근데 발톱이 살아있어.
약간의 소강 상태인데 지금. 야, 너 그거 찾아봐. 그 짜위미.
어, 짜위미, 짜위미.
그 인생 위미였다며.
근데 진짜 그날 그때 한 번 먹어보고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었어.
그때 이후로 위미를 못 먹고 있는 거야?
이건
얘는 짜가 아닌데?
아니, 이건 개미미.
이런 간판이었는데 초록색 간판.
<laughs> 야, 너 기억에 오류가 생기는 거 아니야?
언제 먹어봤어? 언제 먹어봤어?
그 팔 년 전에. <laughs>
야, 그 정도면 바뀌었지. 아유, 진짜. 근데 지금 돌아다니다 보니까 한국 관광객들이 꽤 있는 것 같아. 어? 어, 자기야, 자기야, 어디 갔어?
이건 뭐야? 헐, 뭐야? 헐.
이거巴斯地瓜球잖아.
파스티과치오야?
어, 이거.
우리 먹자.
这是巴斯地瓜球吗? 아, 맞네.
헐, 대박. 먹을래, 먹을래. 야, 나 이거 먹고 싶어서 까오슝 가려고 그랬어.
나 이런 게 진짜 있는 줄도 몰랐어.
<laughs> 너는 멀었다, 아직.
대박, 대박, 대박. 야, 두 개 더, 두 개 더. 야, 이걸 남부는 이렇게 먹는구나. 까오슝에서 우리 이거 먹었었잖아.
그치?
남부는 이렇게 먹나 봐. 자, 빨리 먹어봐. 빨리 하나씩 받아.
자,
하나, 치우, 치우, 띠과추, 띠과추. 이 안에 띠과가 들어가 있다고, 여기는. 띠과추.
피자 안에 그 고구마 넣은 것처럼.
고구마 도, 고구마 도우가, 아니, 고구마 필링이 들어간다고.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오, 오, 내 팥 같다, 얘는.
아,
오. 까오숑에서 먹었을 때는 이게 좀 더 딱딱했어. 봐봐, 이렇게, 이게 이쑤시개 안 들어가, 이렇게. 이게 원래 남부 스타일인가? 타이베이에서 한 번도 못 봤어.
맞아. 타이베이는 띠과, 가스 띠과 자체가 드물어. 요구르트, 요구르트 슬러시?
지금 뭔가 엄청 개운한 음료 하나가 딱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거든?
잘해요.
약간 레몬 같은 느낌이 좋을 것도 같고.
어떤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상큼한 거.
그러면 또 또 땡샤. 아니, 이것도 내가 되게 좋아하는 그 짜빙 스타일인데, 알지?
아, 아, 맞아. 약간, 약간 감자전 같다.
완전 바삭바삭하게.
나는 방방순이었는데.
됐어? 어, 나왔어.
그,
얼른 먹자. 아, 진짜 너무 필요해, 지금.
여기에 냉몽, 냉몽즙, 아, 냉몽즙 뭐야? <laughs> 닝몽즙을 넣었나봐. 와.
아, 오,
언니 여기다가
야, 뭐야!
오, 뭐야, 이거는 또.
진짜!
야시장,
센스.
너무 너무 좋다.
야시장 필수템.
뭐야, 왜 있어?
넥스트, 넥스트.
준비성이 아주 그냥 J세요, J. 老板非常好吃非常好吃.
<laughs> 어, 진짜 두리안이 마이송이야. 근데 육백 원에서 두 개면 그렇게 싸진 않다.
엄청 싼 거지.
그래? 아, 그래?
어마어마하게 싼 겁니다.
내가 또 몰랐네.
두리안 물가를 모르더라. 어디로 가볼까?
야, 여기도 의미가 있는데, 음,
여기로? 저긴 짜위미가 아니야, 가위미잖아.
음.
야, 근데 짜위미가 뭐야?
다 놀 수 있는 거 맞아?
진짜 걔를 튀겨줘?
응.
진짜 그거를 이렇게
와, 진짜 맛있겠다.
준아 지금 가게 사라진 것 같으니까 막 더 과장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뭐 증명할 방법도 없고.
레몬 닭발 유행하는 거 알아?
헉, 대만에서 넘어갔나 봐.
레몬 닭발? 레몬 닭발이 유행한다고 한국에?
매운 닭발에 레몬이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그냥 저런 레- 저런 닭발이야?
마라랑 레몬 이렇게 해서
아, 그럼 진짜 여기서 넘어갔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그럼 대만 거네.
진짜. 어.
음식이 왔다 갔다 해. 계속 한국 거 오고 여기 거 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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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새로운 거 개발할 필요가 없잖아.
숨 참아, 숨 참아.
고기 같은 거 팔잖아.
어, 연기.
뒤에 어떤 직원이 진짜 겁나 빠르게 계속 설거지하고 있어.
아, 진짜? 어.
아, 진짜 힘들겠다. 지금 돌판이 엄 쌓여있어 아예.
와, 저런 돌판이야, 지금? 저 스테이크, 아.
어, 지금 저런 거잖아. 저런 스타일의 돌판들. 아, 이거 찌롱에서 그때 엄청 큰 걸 먹었거든. 이 우렁 같은 걸.
어.
어, 진짜 한 거야. 이거 큰 거 있으면 좋겠다.
큰 사이즈 아니야, 생각보다?
근데 그때 우리가 먹은 거는 겁나 컸잖아.
진짜 컸지?
지금 이쪽에 야구 끝나고 온 사람들 좀 있는 것 같아. 가끔 유니폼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네.
귀여워.
야시장 사람들이 장난 아니잖아.
어.
이 타이난은 경제난이 없나 봐.
와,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엄청 엄청 사람들이 많고, 사람들이 다 몰려있고, 다 먹고, 막 놀고 하니까 나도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 거지.
음식은 여기로 끝나나 봐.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다.
아, 그래?
어, 저쪽 뒤에는 다 인형이랑 뭐 그런 거네.
아, 그런 거야?
음식까지만 먹으면 되잖아. 봐봐, 이미 이쪽은 음식 절반, 옷 절반이야.
아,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고, 아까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던 것들 위주로 한번 또 먹으면 되겠네?
그래.
와.
이 겁나 뚱뚱한 오징어 구이는 야시장마다 거의 다 있는 것 같아.
그지? 근데 이게 약간 남부의 특산물 같이 느껴지지 않아?
조금 그래.
위쪽에서, 찌롱에서도 못 봤잖아.
맞아, 맞아. 아, 그렇네. 이게 다 우리가 까오숑 이런 데서만 봤구나.
어, 어, 맞아.
약간 건어물 구이들.
재밌다.
좀 다르긴 해, 확실히.
어.
아, 머리, 아, 아, 저거 진짜 웃기다.
아! 어, 나, 나.
야, 너 필요하겠는데? <laughs>
나의 존재가 보여?
어, 보여, 보여. 너 거기 있어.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셋이 하나씩 사. 진짜?
괜찮은데?
어, 이렇게.
오.
좋아. 여기 있어요, 샤올링당.
<laughs>
괜찮다 이거.
아니야, 네 개 사면 이십오 원으로 떨어져. 빨리 사.
어, 그럼 백 원이네. 어, 네 개 사자.
백 원이야, 빨리 네 개 골라.
너도 좋아요로 가는 거야.
좋아요로. 어?
이제 구독자신가 봐. 이야. <laughs> 사실 나영이는 이게 좀 떠가지고 한 여기서부터 알려줘야 되는데.
어, 맞아.
이럴 때가 아닌데. 아직도 먹을 게 겁나 많은데. 야시장이 크니까 이게 좋긴 하네. 뭔가 공기도 확 뚫려 있고.
맞아.
나 길 안 잃어버리겠지?
이거 하면 한 백육십 되나?
<laughs>
너무 슬프잖아.
누가?
언니 이거 쓰고 여기서 나타나는데 왜 이렇게
존재감 장난 아니지?
완전 잘 보여?
<laughs>
뭐야, 이 모찌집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타이난 하면 또 이게 달달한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와, 여기 뒤에 이거 게임하는데 엄청 크네.
야, 근데 먹을 게 이거밖에 없다는 게 나는 좀 너무 의외인데?
안 그래? 더 있어. 어, 자, 여기 어하젠 있다.
오, 난 할아버지가 구워주셨는데.
아, 그분 은퇴하셨을 수도 있지. 먹어, 먹어.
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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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기름 튀었어?
어. 저기 그리고 안 먹어본 무슨 면떼기 같은 게 있어.
어, 먹어보자.
아, 里面吃.
아, 이건 미펀이야?
어. 이거 米粉, 이거 蚵仔煎.
이제 약간 무슨 유튜브에 푸드트럭 같은 데 나오는 그런 영상 같아.
갖다 주셔. 언제 갖다 주셨어?
진짜 빨리 갖다 준다.
나는 쓰레기 치워야지 하고 있는데. <laughs>
타이난은 속도야.
달달해.
역시, 역시 타이난.
Sweet chili 소스 같은 느낌? 완전 맛있어. 근데 콜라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어, 먹어본 맛이 아닌데?
완전 루로우판을 면으로 바꾼 느낌이지 않아?
어, 뭐 그런 것 좀 있고 아무튼 전혀 안 먹어본 그런 맛이 나는데?
어아째는 현장에서 만드는 거라 시간이 좀 걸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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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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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늘의 메인.
오늘의 메인. 오, 루루루루루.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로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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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꼬. 여긴 또 굴이 고장인가? 그건 아니지? 우리 굴 사갔던 집이 타이난이야?
어.
아, 그럼 굴의 고장이네.
타이난이 바다가 가까워요?
굴고 굴고. 야, 어제 그 위광초등학교 애들 섬에서 왔다고.
아, 맞네. <laughs>
아,
와!
이거야, 언니?
미쳤냐?
진짜 맛있다. 겁나 바삭해.
와!
바삭함이 차원이 다르다.
와. 아니, 그리고 랴오가, 와, 와.
와, 말도 안 되냐 진짜.
나 그 어아젠 할아버지 안 찾아도 될 것 같아. 나의 이제 어아젠 one pick은 여기인 걸로.
다 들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음. 와. 와, 진짜 맛있어.
그런 거 해주면 좋겠다.
와.
타이난 홍보대사 같은 거.
아, 너무 잘할 자신 있습니다. 저 진짜 잘할 자신 있으니까.
네, 당연하죠.
아, 진짜 구독, 좋아요, 링땅띵 그거 다 할 수 있어요. 링땅.
링땅띵이 뭐야?
<laughs>
림땅핑. <laughs>
짜이미집은 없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진짜 이게 끝이야, 근데?
음...
내가 인터넷으로 찾아봐 볼게.
아, 이거 어떻게 생겼어, 외관이? 진짜 튀김이야?
응, 진짜 튀김. 그리고 위에 이렇게 그거 뿌려줘.
어.
하이타이나.
아, 찾았다고?
어, 찾았어.
있어?
이천구 년 뉴스야.
어, 아? 아, 이천구 년 뉴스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팔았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는 힘들었지, 다들.
기자가 제목을 뭘로 잡은 줄 알아? 맛있는 김 튀긴 옥수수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아, 기자도 못 찾았네. 이게 또 먹으니까는 덥네. 마지막을 향해 달려간다. 마지막 느낌 가는 거 딱 하나 먹고 가자.
그래. 내 느낌에는 과일.
과일?
어. 의외로.
아, 과일도 좋긴 한데.
어, 야, 여기 같은데? 이거네.
어, 이 집이야?
이 집이네.
<laughs>
이거네.
대박, 이 집이었어? 야, 이 할아버지 안 계시네.
그래, 이거다, 이거다, 이거 맞아요. 이거야, 딱 이 간판.
아, 아까 입구에 있던 거를. 자, 이걸로 그럼 마무리.
자, 마무리, 마무리.
준하가 골라줘. 팔 년 전에 그 기억.
자, 그 기억 뭘 먹었어요? 무슨 맛이었어요? 얘 표정 보여줘.
<laughs> 야, 뭐 잃어버린 동생 찾았어?
<laughs>
진짜 행복해.
진짜 행복해?
어.
자, 일에서 백까지 중에 얼만큼 행복해?
아, 지금 거의 구십팔이야.
아, 근데 잠깐만. 아직 긴장해야 돼. 우리가 먹었는데, 어, 준하야, 이건 좀 이래버리면은, 아, 그건 또 약간 아니지.
팔 년 전에 맛? 아, 아, 준아 입맛, 어? 안 되는데.
영상을, 영상의 감동을 위해서 막 맛있다고 말해주지 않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어, 부영, 부영, 어, 어, 어.
야, 어, 우리 거 아닌 거 아니야?
아, 아, 그래? 아.
<laughs> 얼마나 웃겼을까? 넣지 마세요, 제 거는. 这是我们的吗？ 어, 这不用不 用袋子。
아, 나 부영, 부영, 부영. 완전 뜨거워.
갓 튀겼나 보다. 준하가 먼저 먹고 팔 년 전 그 맛인지 알려줘. 과연.
안 먹었는데, 안에 옥수수를?
준하야, 옥수수 알이 그대로 있거든?
<laughs>
그 맛이야? 팔 년 전 그 튀김이야? 오케이.
아, 옥수수까지 같이 먹어봐.
아, 이건가 보다.
튀김이랑 같이 먹어. 언니 튀김 같이 안 먹어.
아, 그치. 옥수수만 먹으면 또 의미가 없지.
근데
어? 어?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뭔가, 어, 반응이 조금 늦고 있어, 지금. 아, 조금 더, 조금 더. 너무 뜨거워서 이 감각을 잃었나?
굉장히 독특하다. 진짜 나 단 한 번도 살면서 먹어본 맛이 아니다.
아, 진짜?
한 번 먹어보면 나는 됐다.
아, 일단 한 표 떨어졌어요. 자, 과연 나영이는?
맛있는데?
어, 어, 표정 괜찮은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이 없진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독특해.
이거 되게 떨린다.
과자를 먹는 느낌?
알겠어. 근데 나도 한 번이면 되는 것 같아. 좀 나한테 너무, 어, 너무 자극적이야.
자극적. 그러니까 나는 내가 자극적인 걸 좋아하잖아.
너는 겁나 자극적이잖아, 얘가.
호기심에는 충분히 먹어볼 만하다.
응, 먹을만해.
내가 처음 화위안야시장에 왔다면 무조건 먹어볼 만하다. 왜냐면 엄청 특이하잖아.
튀긴 옥수수는 못 찾지. 아, 아, 콜라 먹고 싶어, 진짜로.
나도.
오히려 좋아, 다 내 거.
아. <laughs> 야, 여기 열 시가 넘었는데 사람이 줄어들 기미가 안 보이냐? 오늘 화요일 야시장 너무 잘 먹고 왔고요. 생각보다 좀 많이 먹었네.
그지? 행복했어.
여기 one pick 뭐였는지 하나씩만. 내가 이거 한국 가져가서 팔고 싶다, 그 정도.
근데?
파스티가쇼.
아, 파스티과치요.
아, 나도.
아,
뚜어뚜어 빈샤.
아, 어, 음료 맞아.
야, 그럼 우리 같이 팔자. 너가 옆에서 <laughs> 팔고 이렇게.
야, 어쨌거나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추천해준 우리 위광, 고시아워 친구들
오, 너무 感谢感谢.
구독하고 있겠지?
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여기 있어. 안녕. 바이바이.